안녕하세요. 공황언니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여러분? <laughs> 저는 오늘 8번째 진료를 왔는데요. 제가 오늘 여쭤볼 것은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비타민 B의 효과예요. 지난번에 진료를 보고 식욕이 너무 없어서 주변에 여쭤보니까 약사분들께서 비타민 B를 추천하시더라고요. 비타민 B가 피로 회복에도 좋고 식욕을 좀 더 촉진해 줄 수 있을 것이다 해서 제가 요즘 비타민 B 복합제를 먹고 있는데요. 과연 이게 효과가 있을지, 혹시 아니면 다른 영양제가 저에게 더 좋은 게 있을지, 아니면 식품 중에 더 저에게 유용한 식품이 있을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물어볼 두 번째는요. 제가 이제 공황장애를 앓고 있다는 거를 알고 있다 보니까 주변에서 폐쇄공포증? 약간 가두어진 공간에 대한 것, 또는 무서운 놀이기구를 탄다든가 아니면은 높은 곳에서 떨어져 내리는 등의 그런 여러 가지 익스트림한 환경이 노출될 경우에 저를 배려해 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 저는 원래 익스트림 스포츠를 좋아해요. 그런데 주변에서 이런 거는 좀 어렵지 않아? 하고 이야기를 해서 그런가? 나는 공황장애 때문에 이런 거를 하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과 관련이 있는 것인지, 혹시 공황장애가 있다면 그런 환경도 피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를 여쭤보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이거는 약간 인간관계인데요. 제가 공황장애를 이제 앓는다는 얘기를 듣고 친척분들이 이제 모이는 자리에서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너가 좀 더 마음을 <laughs> 내려놓고 예민하게 살지 말아라. 욕심을 버려라. 이런 얘기를 좀 하세요. 꼰대 스타일은 굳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굳이 그렇게 사는 것 같지 않은데 그런 얘기까지 들어야 되나? 그리고 이런 상황이 있을 때 내가 어떤 식으로 대처하는 것이 현명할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교수님께 한번 문의를 해보고자 합니다. 다른 분들도 많이 그런 상황을 겪으셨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내가 이런 아픔이 있어, 이런 공황장애나 우울증이 있어 라는 사실을 밝히지 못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 거를 굳이 얘기를 하면 좋게 보지 않는 시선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다들 말을 잘 안 했겠구나라는 생각을 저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현명한 답을 제가 한번 얻어보고 왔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laughs> 다들 힘드시죠? 우리 다 같이 힘내요. 앞으로 계속 함께하는 공황 언니가 될게요.
안녕하세요, 공황언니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첫 번째, 비타민 B의 효과입니다. 제가 항상 가는 약국을 가는 게 좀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니다 보니까 약사님께서 계속 이제 식욕이 부진하고 체중 감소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비타민 B 제품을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비타민 B 복합제를 먹고 있는 중이었는데 교수님께 이번에 진료를 보면서 한번 여쭤봤어요. 교수님 말씀으로는 두둥 딱히 효과는 없다고 합니다. 추천할 만한 게 있을까 여쭤봤더니 영양제로는 추천할 게 없다. 보약도 추천하지 않는다. 오로지 밥을 골고루 먹는 것. 네, 역시 골고루 먹는 게 제일 좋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이제 비타민 B 복합제를 먹고 있는 중인데요. 기분 탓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조금 더 식욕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피로 회복에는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영양제를 잘 안 먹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더 효과가 극대화된 걸 수도 있어요. 딱히 일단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는 폐쇄공포증, 고소공포증 같은 공포증과 공황장애의 관련성입니다. 교수님께서는 관련이 딱히 없다라고 하셨어요. 그 이유는요, 다 같은 불안의 증세이긴 하지만요, 본래 공황장애를 앓기 전부터 폐쇄공포증이나 고소공포증 같은 공포증이 있던 사람들은 공황장애로 옴으로써 좀 더 극대화될 수는 있대요. 근데 공황장애를 앓고 난 이후에 이제 폐쇄공포증이나 고소공포증이 갑자기 생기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나는 무서운 것도 잘 타고 그런 거에 대해 공포증이 없는 사람이었다 하면은 굳이 공황장애가 있다고 해서 그런 가둬지는 공간 또는 롤러코스터를 타는다든가 그런 상황에서 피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다행이에요. 저는 그런 걸 좋아하니까요. <laughs> 그리고 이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주변에서 많이들 얘기하죠. 네가 예민해서 그래. 마음을 편안히 먹어. 내려놔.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과연 그런 예민해서 우리 공황장애가 오는 것인가? 라고 여쭤봤을 때 교수님께서 그건 아니다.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데리고 오세요.
진짜 친한 가족이나 친구 중에 그런 걸로 자꾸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데리고 오면 교수님이 이해를 시켜주겠다. 공황 언니 앞에서 자꾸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가끔 만나는 사람 중에 그런 이야기를 한다면 그 자리를 피하거나 아니면 대답하려고 하다가 스스로 상처받거나 힘든 일을 겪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굳이 말로 통하지 않을 상대를 설득하려고 하지 말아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동의를 합니다. 여러분도 굳이 나와 맞지 않은 상대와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네. 우리 스스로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기도 힘드니까요. 네. 사실 우리가 큰 욕심을 부리고 사나요? 그냥 맡은 바 일을 했을 뿐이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한 것 뿐인데 그 모든 것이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공황장애가 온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요. 공황장애는 욕심이 많은 사람, 예민한 사람이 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어쩌다가 삶을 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 여러 가지 억눌림과 그 스트레스들로 인해서 그 스트레스가 나의 호르몬 시스템에 영향을 준 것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약의 도움으로 그리고 나의 마음이 조금 편한 방법으로 해소를 하는 것뿐이지 우리의 잘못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큰 문제가 있는 사람도 아니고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공황장애를 앓고 있고요. 자기도 모르는 순간 공황발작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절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주눅 들지 마시고요. 그리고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이 내 앞에서 계속 훈계질을 한다, 꼰대질을 한다 그러면 그냥 그 자리를 피하거나 아니면은 그 사람들 말 듣지 마세요. 그냥 아하, 네, 하고 그냥 떠나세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내 주변 사람들 챙기기에도 우리의 삶은 굉장히 짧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나를 정말 위로해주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 내 편으로 만들고 그 사람들 챙기기에도 바쁜 세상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힘내서요. 공황장애를 그리고 우리가 앓고 있는 모든 증후군들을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